구월 구일 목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태풍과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은 포항 죽장 지역과 관련해 지역 환경단체와 농민회가 무분별한 벌목과 하천 정비로 피해를 키웠다며 대책 수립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포항환경운동연합 정침귀 사무국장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에 이 죽장면이 유례없는 비 피해를 입었는데요. 뭐 주택과 도로 유실 등 건축물 피해 외에도 산림과 하천, 동식물 피해도 컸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중앙재난피해합동조사단의 피해 조사 결과에 따르면 주택 백팔십구 가구와 오십사 헥타르에 다, 달하는 농경지가 유실되거나 매몰됐고, 또 농작물은 이백육십구 헥타르, 공공시설 팔백오십 곳 등의, 어, 큰 재산 피해를 봤다고 합니다.
네.
그중에서도 죽장은 과수농가가 많습니다. 그 과수원이 유실되고 사과나무가 수십 그루나 떠내려가고, 또 추수기에 한창 추수기인 고추농사 등의 농창, 농작물 피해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병충해도 심각하고요. 그래서 현재까지 응급복구가 칠십, 팔십 퍼센트 진행 중이긴 하지만은 그 지금까지 피해액이 이천오백억 원이 넘는다고 하는 걸 보니 굉장히 큰 피해를 입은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렇게 죽장에서 큰 비 피해를 입은 것에 대해서 무분별한 벌목과 하천 정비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하셨는데 이게 어떤 얘기죠?
네, 물론 벌목이나 하천정비 문제 외에, 어, 크게는 기후위기라는 아주 전체적인 이상기후 속에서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네.
그런데 죽장에서 이 수해를 겪은 많은 주민들이 이구동성으로 주장하는 것이 그동안에 무분별한, 무분별한 벌목으로 인한 산사태 피해와 그 하천 범람으로 입은 피해가 가장 큰 피해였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어, 무분별한 벌목과 하천 정비가 문제다라고 주장했는데 근데 왜 이렇게 벌목이 많이 이루어졌습니까?
네. 네. 예, 저희들도 사실 사, 오 년 전부터 벌목 민원을 아주 많이 받아왔습니다.
네.
그 벌목이 뭐 진행된다고 하면 혹시나 풍력 발전을 한, 풍력 발전이나 태양광 발전을 하려고 저런 대규모 벌목을 하는 게 아니냐라는 문의도 받고 걱정도 받고 그래 왔는데요.
음. 네.
그런 어떤 구체적인 사업이 목적이 아니라 해도 또 주로 벌기령에 접어든 목재를 여러, 여러 가지로 이용하기 위해서 벌목업자들이 주로 시도의 허가를 받아서 많은 벌목들을 진행해 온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이천십팔 년도에 뭐 이와 관련해서 환경단체와 농민회가 포항시에 문제 제기를 했고 시에서도 대책을 찾겠다고 이렇게 얘기했다면서요?
네, 그 당시에 죽장면 봉계리 마을회관에서 주민들과 같이 포항시 환경녹지국과 간담회를 저희가 주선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때 간담회 목적이 사실 무분별한 벌목 문제를 어떻게 막아볼 방법이 없을까라는 거였습니다.
음.
어, 주로 산주가 벌목을 허락하고 벌목업자가 시의 허가를 받으면 벌목은 언제든지 가능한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 주민들이 어, 개입돼 있지 않기 때문에 주민들의 안전이나 산사태 문제 등에 대해서 에, 이런 걱정들을 사전에 좀 그 막기 위해서 소통하고 상생할 방안이 없을까라는 문제로서 그런 모임을 했었습니다.
네. 그런 모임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어, 결국은 피해를 받게 된 거네요.
네. 뭐, 그, 그건 뭐 추후에 포항시가 물론 고려할 대상이긴 했지만, 어, 이후에 뭐 벌목 문제나 이런 건 뭐 법대로의 규정이나 또 그 허가 신청에 따라서 뭐 계속 진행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골짜기마다 어, 사실은 벌목이 많이 이루어져서 어떤 주민들은 어, 본인이 스스로 드론을 띄워서 이런 민둥산이 되어 있다라는 걸 이제 제보를 하고 또 지역 뉴스에 알려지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번 이 비 피해의 또 다른 원인으로는 불필요한 옹벽과 보 때문이다라고 했는데 이건 어떤 얘기죠?
예, 폭우가 쏟아지면 그 골짜기에서는 물을 어느 정도 머금을 나무나 수풀들이 숲이 있어야 되는데 벌목을 해버리니까 물을 머금고 있을 시간 없이 너무 빨리 물줄기가 내려오게 됩니다.
네. 음.
이것이 하천에서는 또 그 많은 물을 수용할 어떤 조건이 되지 않았던 게 범람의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하천의 폭이 넓고 완만한 흐름이 가능한 곳이 가능하지 않고 군데군데 불규칙적으로 만든 옹벽이 수로를 좁게 하고 있으니 있고 또 오래된 보에는 토사물이 계속 걸려서 하천 바닥이 높아지니까 결국은 순식간에 범람을 아주 가속화시킨 결과입니다.
네.
이런 하천 정비가 홍수 예방과 안전 또 자연 하천으로의 복원을 위해서 그동안 진행돼 왔어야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주로 시도의원이 확보한 예산으로 또 어떤 이해관계에 있는 주민들의 집 앞에 옹벽을 만들어서 일시적으로 뭐 그런 그 임시방편으로 만들어 놓는 경우가 많고 또 하천 부지를 대지로 전용하는 어떤 특혜를 주고 또 불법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홍수 피해를 가중시켰다고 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하천의 어떤 흐름을 방해하는 모든 시설물을 없애야 하고 이런 범위를 그대로 남겨서 유지하는 것이 하천 복원이고 하천의 기능을 살리는 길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불필요한 옹벽과 오래된 보 때문에 하천 범람의 원인이 됐다라는 거잖아요.
네.
지금 이렇게 뭐 환경단체와 농민회가 무분별한 벌목과 하천 정비로 피해를 키웠다라고 입장을 냈는데 포항시에서는 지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네. 예, 뭐 이번 수해가 워낙 예상치 못한 큰 피해였고 또 포항시는 사후 복구에 지금까지도 온 힘을 쏟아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민들의 자원봉사도 도움을 많이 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포항시에서는 좀 이 심각한 피해 원인을 인재로 저희가 지적을 하니까 과연 뭐 벌목과, 어, 벌목의 허가기관이 포항시니까요. 벌목과 하천 정비만의 문제 있냐라는 부분을 우려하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그런 원인은 다양한 원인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다양한 원인들 중에서도 주민들이 가장 피부로 와닿는 문제가 그리고, 어, 가시적으로 느끼, 보이는 것이 벌목이고 또 하천이 범람했기 때문에 하천 정비로 인해서 피해가 커졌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이것이야말로 어떤 우리가 불가항력적인 뭐 기후위기의 문제다라고 하면 사실 어떤 해결책을 찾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지만 어떤 우리가 그 어떤 대책을 세우고 노력을 어떤 방향으로 하느냐에 따라 피해를 최소화해야 하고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부분으로 보기 때문에 무분별한 벌목이나 하천 정비나 이런, 어, 인재 측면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네. 정말 이 기후 변화로 앞으로 이런 뭐 태풍이나 집중호우가 잦아질 걸로 전망되는데요. 무분별한 산림훼손과 환경 파괴는 큰 재앙을 가져온다는 걸 다시 한번 새겨야겠습니다. 어, 끝으로 바람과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전해주시죠.
예, 어, 당일 죽장에는 세 시간 동안 백이십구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고 또 하루 전체 동안의 강수량이 백칠십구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어, 물론 다른 때에 비해 많은 비가 내린 건 사실이지만 이 정도의 비가 앞으로 또 내리지 않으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또 어떤 반복적인 일이 생긴다면 포항시는 장기적인 계획으로 산림정책을 수립해서, 어, 죽장면의 산림을 복원하고 피해를 막아야 될 것입니다. 이와 함께 불필요한 옹벽과 보를 철거하고 또 자연하천으로 복원을 해서, 어, 사전에 예방해야 되고 또 향후에 특혜성 공사들에 대한 전수조사를 통해서 불필요한 예산 낭비나 하천 파괴 행위를, 어, 근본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어, 죽장면의 피해는 산림과 하천을 개발의 대상이 아닌, 어, 보존과 복원을 통해서 회복해야 할 것이고, 또 이것이 결국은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탄소 중립의 길로 가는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포항환경운동연합 정침귀 사무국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